인재를 못 알아보네. 아, 이 맛이지. 됐냐? <laughs> 아, 됐냐? 아, 됐냐고. 아, 원하던 그림이 있는 것 같아서 해줬어요. <laughs>
교복 입고 술광고 찍는 허츄.
아, 교복을 입기는 했는데, 아, 여러분, 이 교복은 저거죠. 성, 성, 성인용 교복. 그, 저기, 그, 네. 롯데월드, 에버랜드 가서 다 입잖아. 아니, 이 교복이 나랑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길래 그래가지고 어, 사, 사서 집에서 입고 돌아다닐 때도 입고 그러고 있습니다. 문제 있어요?
성인용 어감이 이상한데 키키키키키키.
그, 그 이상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왜 이상하다고 느끼는지 난 잘 모르겠는데 이상하다고 느낀 사람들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? 얘들아, 머릿속에 뭐가 들었길래. <laughs> 아, 미안한데 머릿속에 뭐가 든 거야?
속보 허니츄러스 현실에서도.
뭐가 이상한지 설명 좀 해주세요. <laughs>